오늘 아침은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현대의 번역 성경으로 읽고 묵상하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의 내용은 구원받은 성도들은 아버지의 은혜에 빚진 사람으로서 육신의 본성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몸의 악한 행실을 죽게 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며 영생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말씀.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육신이 어떤 것을 요구하더라도 그것을 들어줄 의무는 조금도 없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육신을 그대로 따라간다면 여러분은 길을 잃고 장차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능력으로 육신의 악한 행동을 깨트려버린다면 여러분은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의 자녀는 다시 율법에 얽매이게 하는 종의 영이 아니라 양자의 영이신 성령님이 내주해 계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상속자이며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말씀, 하나님의 영이 이끄는 대로 사는 사람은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노예처럼 아첨하거나 겁낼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가족 안에 자녀로 영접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동하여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말씀하시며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거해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아들이신 예수님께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분의 재산을 분깃으로 나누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만일 우리가 그 아들의 영광을 함께 누리기를 바란다면 그분의 고난에도 함께 동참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멘. 세 번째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의 내용은 그리스도인이 지금 당하는 고난은 장차 누리게 될 영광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며 모든 피조물도 아버지의 자녀들이 영화롭게 되는 그날에 썩어짐의 종노릇에서 해방되기를 탄식과 고통으로 인내하며 소망으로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은 장차 우리가 누릴 영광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들을 부활시키실 날을 인내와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날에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본의 아니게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던 가시와 엉겅퀴, 죄, 죽음, 부패 따위는 모두 다 사라져버리고 우리는 영광스러운 해방을 맞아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는 즐거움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동물이나 식물이나 자연계의 생물까지도 이 위대한 사건을 기다리면서 병과 죽음의 고통을 참아내고 있음을 우리는 압니다. 아멘. 마지막 네 번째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의 내용은 추수를 시작하는 첫 열매는 완전한 추수를 보장하는 것처럼 성령님이 오셔서 거듭나는 일이 일어나 구원이 시작된 성도는 몸의 구속을 소망하며 기다리게 된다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 상반절 말씀. 성령님을 받아 장래의 영광을 미리 맛본 그리스도인조차도 고통과 고난에서 놓여나기 위해 신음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완전한 권리를 받게 될 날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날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두 번 다시 병에 걸리지도 않고 죽지도 않을 새 몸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아직은 갖고 있지 않더라도 장차는 얻으리라는 것을 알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미 갖고 있는 사람은 그가 얻을 것을 기대하거나 믿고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만을 믿고 기다려야 한다면 우리에게는 인내와 확신이 필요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완전하시며 영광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 모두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몸의 악한 행실을 죽게 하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스도인 안에 내주해 계신 양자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의 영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해 주시는 은혜에 감사와 찬양으로 경배드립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아버지의 상속자이며 지금 당하는 고난은 장차 누리게 될 영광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오니 소망으로 인내하며 기다리게 하옵소서.
추수를 시작하는 첫 열매가 완전한 추수를 보장하는 것처럼 성령님에 의해 거듭난 성도는 몸도 영화롭게 되는 구속의 날을 바라며 감사의 삶을 살도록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